Chapter three, Listen and Speak 원이네요. 이거 월요일에 했었죠. 근데 역시나 응답률이 반밖에 되지 않아서 제가 이 영상을 다시 준비했으니까 혹시 그때 원어민 쌤이 이야기해서 못 알아먹었다면 오늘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이 좀 더 어? 이거 무슨 말이지? 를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Do you know how to? 상당히 많이 쓰이는 표현인데요. 뒤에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동사 원형, 동사 원형 뭔지 기억하십니까? Ed나 ing나 혹은 변형이나 이런 거 없이 동사 그대로 play라는 동사, play soccer, sing a song, 아니면 dance 이런 것처럼 동사 원형의 모습, 동사 원형 줄여서 동원이라고 합니다. 우리 동사 V로 표현하는 거 알고 계시겠죠? Do you know how to? How to는 방법을 물어보는데요. 동사 하는 방법을 알고 있니? 라고 물어보고 있네요. 두 번째 슬라이드 볼게요. Do you know how to 동사? 그러니까 너 이거 할 수 있어? 능력을 물어보죠. 우리가 능력을 물어보는 표현, 가장 쉬운 방법으로 can you 동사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Can you, can you play uh, the violin? Can you sing a song? 혹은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Are you able to? Able은 can이랑 같은 말인데 할 수 있는 뭔가 능력치를 이야기하거든요. 그래서 do you know how to 얘는 특히나 방법론적으로 물어보는 거, 얘는 이거 할 수 있니? 라고 물어보는 거, 그리고 able은 그야말로 어, 이게 가장 원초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어요. 너 이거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되니? 라고 물어볼 때. 하지만 우리는 세 표현 다 같이 쓰셔도 현지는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답을 할 때는 여기 answer이라고 써있네요. Yes, I do. Yes, I do know how to play the violin. Yes, I, uh, yes, I, yes, I do. I can sing a song. No, I don't. I don't know how to sing a song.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제가 좀 전에 잠깐 했는데 어, 삼 학년에 들어가서 배우는 표현 중에 do를 강조하는 표현으로서 동사 앞에다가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Yes, I do know how to sing a song 이라고 이야기하면 원래는 우리 이거를 안 쓰고 Yes, I know how to sing a song. Do you know how to sing a song? Yes, I know how to sing a song 이렇게 대답을 하시는데 강조 동사 do를 앞에 집어넣으시면 Yes, I do know. 얘는 매우 그러합니다. 나는 정말 할 수 있습니다. 정말 압니다. 라는 표현이 되기도 합니다. 여기에서는 할 수 있다, 나 있다, 아니다 의 표현으로서 Yes, I do, No, I don't 를 썼지만 do에 이런 표현도 있다는, 이런 기능도 있다는 걸 여러분 알고 계시면서 밑에 한번 볼 건데요. Do you know how to?
만약에 이 아이 입장이라면 ride a bike, ride a bike 동사 원형을 씁니다. 이건 뭘까요? 다양한, 지금은 저는 사진만 놨기 때문에 다양한 표현이 가능한데요. 여기 지금 어플리케이션 중에 포켓몬고라고 혹시 기억하시려나 모르겠는데 여러분 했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안 해봤는데 어, 참고로 포켓몬은 저 어렸을 때 유행하던 애니메이션인데 이렇게 또 포켓몬을 잡는 게임으로 어플리케이션이 출시되었었잖아요. 그래서 Do you know how to play? 노는 거니까, 하는 거니까 포켓몬고 혹은 Can you play 포켓몬고? Are you able to play? 동사 써야죠. 포켓몬고. 자, 여기는 뭘까요? 이건 분명히 sing a song인데 다른 사람들 앞에서 in front of 누구 앞에서 can you uh, can you sing in front of people? Are you able to sing in front of people? Yes, I do. No, I don't. 여기는 이렇게 사진을 보고 다양하게 나올 수 있어요. Do you know how to speak Chinese? Do you know how to uh, speak another language? Yes, I do. Can you speak another language? Can you speak Chinese? No, I don't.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통해서 좀 더 Do you know how to 동사 이 부분을 볼 건데요. Listen and choose. 여기 어, 샐러드를 만드는 방법에 이 나와 있는데 이 B의 말을 들으면서 어, 순서를 한번 맞춰보시고 빈칸도 한번 채워보시기 바랍니다. A입니다. I want to eat something healthy. 나 뭐, 뭐를 먹고 싶어? 뭔가 건강한 거 먹고 싶어. Do you have any advice? 너 조언 있니? 나에게 조언 좀 줄 수 있니? I often eat fresh salad. 나는 종종 먹어. fresh 샐러드를 먹어. It makes me feel good. 이것은 나를 기분 좋게 해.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거, 그 앞에 있는 fresh salad 되겠습니다. Really? 아, 이제 너 이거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니? 라고 물어볼 때 우리 어떻게 하죠? 이거를 바꿔서 어, 원래 문장으로 바꿀 수 있으셔야 하는데요. Do you know? Do you know? 일, 이, 삼 이렇게 먼저 가고요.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니? How to 사, 오. 뭘 만들어? 육, 칠. Make it. 여기서 it은 역시나 fresh salad를 가리키겠네요. Do you know how to make fresh salad? 혹은 Can you make fresh salad? 혹은 또 어떻게 쓸 수 있죠? Are you able to make fresh salad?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yes라고 했을까요? no라고 했을까요? 뒤에 한번 보실게요. Yes, it's quite simple. 어, 꽤나 간단해. 땡땡땡. 순서를 이야기하죠. Cut many vegetables into small pieces. 많은 야채들을, 채소들을 작은, 채 썰는다는 뜻이죠. 작은 piece로 썰어주세요. 몇 번인가요?
썰기, 채 썰기. 그리고 put them into a bowl. Bowl에 그것들을 넣으래요. 아, 이게 지금 제가 구글에서 찾은 사진이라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여기 일단 이 번 가겠습니다. Then, 그 다음으로는 pour, 부으세요. Some lemon juice on them. 여기 them은 bowl 안에 있는 vegetable을 가리킵니다. 레몬 주스를 레몬에 squeeze 해가지고 짜가지고 레몬 즙을 pour, 부으세요. Mix. 그러면 여기 삼 번 되겠고요. Mix. 전부 다 섞어주세요. Everything, 모든 것을 레몬즙까지 넣어서 모든 것을 함께 섞어주세요. That's it? 그게 다야? I should try it. Should 기억하십니까? Should or shouldn't. Don't forget to, you should, you shouldn't. 뭔가 해야 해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나 시도해봐야겠네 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건 어, 여기 A가 물어봤을 때 너 이거 만들 줄 아니? Fresh 샐러드 만들 줄 아니? 했을 때 B의 답은 만들 줄 알아 겠죠. 자, 그러면 next, first, finally 순서잖아요. 뭔가를 만드는 순서잖아요. 가장 먼저 나와야 될 거 first. 여기에 일 번이 나와야겠고 next 두 번째가 나와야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라고 이야기할 때 finally 라고 하죠. Finally 마지막으로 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순서예요. People say, 사람들은 말한다. That 이하를 말한다. We should walk more than ten thousand steps every day to be healthy. 너무 길잖아요. 전부 다 자를 거예요. We should walk. People say, people say that we should walk more than ten thousand steps every day to be healthy. 조금 어려운 표현인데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서는 매일 걸어야 해. 얼마나? 만보 이상 걸어야 한다고 사람들이 말해. 여기서 사람들은 일반적인 사실을 이야기하는 거야. 어, 내가 들었는데 우리 만보 이상 걸어야 한다는데? 나는 할 수 없어. 카운트를 할 수 없어. 셀 수 없어. 나의 걸음을 쉽게, 나의 걸음의 수를 쉽게 카운트할 수가 없는데? You can use. 너는 사용할 수 있어. 여기 동사입니다. Use. 이 스마트폰 앱, 어플리케이션의 줄임말이죠. 이 스마트폰 앱을 사용하면 돼. 사용할 수 있어. 또 나오네요. Do you know how to? Do you know? Do you know how to? 순서 외우십시오. Do you know how to? 그 다음에 동사. Use it. 그것을 사용하는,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아니? 뭐라고 했을까요? Can you show me? 어, 나 알아. 나에게 알려줄 수 있니? 라고 했을까요? 나 몰라. 나에게 알려줄 수 있니? 라고 했을까요? No. Can you show me? Sure. 여기도 또 순서가 나오네요. 가장 먼저 나와야 할 것은 first가 나와야겠죠? 어플을 다운로드 받고 그 다음에 Walk, 걷다 라는 동사입니다. 당신의 스마트폰과 함께 걸으세요. 자, 그러면 upload, download, 여기에 있는 다운로드 받다, 업로드 올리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여기가 일 번이 되겠고 스마트폰과 함께 걸으세요. 스마트폰과 함께 걸으세요. Later, 나중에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Check, 어, 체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걸었던, take, 했던 발걸음의 수를 체크할 수 있습니다. 우리 그래서 만보기 어플 같은 거 있잖아요. 만보기 영어로 pedometer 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이렇게 어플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내가 I will start using it. 여기서 it은 또 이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만보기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오늘부터 이것을 사용하는 걸 시작해 볼게 라고 이야기합니다.